번들거림 피할 수만은 없다. 칼리 4단계 시스템. 피부가 번들거림을 벗었다. 칼리 sebum minimizer.
세제 넣고 표백제 넣고 또 삶기까지. 아직도 그러세요?
살균 표백 효과에 한 스푼 페크.
꼭 삶은 것 같죠?
한 스푼 페크. 선, 면, 공간의 3차원 피부관리. 오르시아 인텐시브 케어. 피부는 평면이 아닙니다. 오르시아 인텐시브 케어.
Great improvement in next 5 years.
사랑받고 싶어.
넌 사랑을 몰라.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HansolM.com.
이제 디지털은 매직 스테이션으로 통한다. 디지털의 중심 매직 스테이션.
초고속 인터넷 메가톤급이라야 한다. 메가패스, 메가패스 간다. 메가패스.
ADSL에서 위성 인터넷까지 한국통신 메가패스.
여기저기 모여보세요. 간다! 내가 왜 먹냐? 나도 갈 수 있다!
10대 우리끼리 FP01
꼭!
내가 살아있는 카스.
아빠.
아이, 아빠 피곤해.
오빠 뭐해? 비켜! 죽었잖아.
우리 KFC 갈래?
KFC 간다고?
우리 가족 하나 되는 곳
KFC.
우와, 짜다.
잇몸에 좋다고 아직도 짜게 닦으십니까? 송염은 솔잎 추출물과 소금을 캡슐에 담았습니다.
짜지 않고 상쾌한 송염 치약.
송염은 짜지 않습니다. 상쾌합니다.
내가 고르는 신나는 생활. 가입해서 혜택 받자.
한잔해. 이야, 백세주 아니야? 이야, 소문대로인데?
국순당 백세주.
좋다.
MP3 플레이어 로미.
길에서는 이어폰으로 듣지, 집에서는 오디오로 듣지. 로미.
차에서는 카스로 듣지. MP3 플레이어 로미, 패션 목걸이형 줄리.
유니텍 전자.
잘 샀다. 잘 샀다.
그럼 주연인데.
주연들만 모였네?
주연테크 컴퓨터.
잘 샀다.
놀러 가냐고? 아니, 튀러 가.
칼라라 튄다.
후르츠하우스 헤어 칼라.
치킨 브로일러 탄생.
이제까지의 치킨 버거는 잊으십시오. 100% 순 닭고기를 불에 직접 구웠습니다. 풍부한 야채로 더욱 담백한 맛.
버거킹 치킨 브로일러.
맛있잖아. 버거킹.
앞서가는 성능으로 세상을 압도한다. 강자의 신화 아반떼 XD.
고객의 하나하나 칭찬이 모여 해찬들이 큰 상을 받았습니다. 고객의 마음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고객은 해찬들의 부모입니다. 해찬들.
와, 에어컨이다!
원인은 먼지, 곰팡이, 세균, 에어컨 세정제 쿨샷.
속이 다 깨끗하네.
에어컨 세정제 쿨샷.
그이가 출장을 갔다. 비가 많이 온다. 난 걱정하지 않는다. 아시아나를 탔기 때문이다.
가족의 마음까지 편안해집니다. 아름다운 사람들, 아시아나 항공.